역시 제르소 선수의 빠른 발의 어떤 침투는 제주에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또 한번 통했습니다. 자, 그 정면 툭툭 차고 가면서 자, 마지막 순간 어, 주심의 휘슬.
오, 이거 걸렸어요. 프리킥이에요.
자, 박스 바로 바깥에서의 프리킥이 선언이 됐고요.
네. 자, 지금 어, 위치가 저 정도면은 굉장히 가깝죠.
그렇습니다.
한 십칠 미터 정도 구자철 선수의 발에 걸렸네요.
예. 자, 앞에 세 명이 있었습니다만 반대쪽으로 가다가 뒤쪽에서 구자철 선수의 수비에 걸려 넘어졌었던 레오나르도.
아, 저 위치면은 뭐 워낙 좋은 키커들이 많은 울산이기 때문에요. 일단 아마노 준이 준비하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왼발로 때린다는 얘기인데요.
자, 아마노준과 레오나르도가 얘기를 나누고 있고 김동준 골키퍼 예리한 눈빛으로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울산은 피케이라든지 이런 상황이 나오면 아마노 준이나 어, 레오나르도 이 두 선수가 지금 전담에서 차고 있죠.
예,
아마노 준이 성남과의 경기 때 두 골을 넣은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앞에 있는 동료들의 위치를 직접 조정을 해줘 보고 있습니다. 상당히 가까운 거리.
자, 오른발에 이청용도 있지만 지금으로 봐서는 아마노 준 같습니다.
자, 아마노준 왼발로 슛! 골!
와! 아마노 준!
아마노준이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야, 이렇게 이걸 편하게 찹니까? 이렇게 쉽게 찹니까?
와,
이 어려운 볼을?
경기 초반에 골로서 프리킥 골로서 기록한 아마노준 올 시즌 자신의 세 번째 골을 기록해줬습니다.
K리그 시즌 초반에 뭐 최고의 선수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와, 축구도사의 프리킥이네요.
예. 아, 김동준 골키퍼도 뭐 꼼짝 못하는 날카로운 프리킥 골.
지금 저 위치를 이미 잡고 있었는데도 점프도 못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볼이 들어가는 이 휘어들어가는 궤적이 상당히 있다는 건데요.
예. 홍명보 감독도 뭐 벌떡 일어나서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줬습니다.